십육 대 십오 한 점 차. 내려와서 안혜진 왼쪽으로 강소휘. 자, 살려낼 수 있어요. 신연경 들어 올렸고 일단 삼 단 처리하는 이주아. 다시 만듭니다. 지에스칼텍스. 짧게 들어오는 강소휘. 십칠 대 십오.
저 확실하게 여유가 있을 플레이에는 기다리는 플레이보다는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움직이는 플레이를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신연경. 그리고 빠른 공격.
네.
자, 그대로 벗어났다는 판정입니다.
아, 중초반 십 점 좀 넘어서까지 그래도 잘 버텨줬는데 지금 공격 범실 한 세 개가 굉장히 아쉽습니다.
네. 리시브 길어요. 지에스칼텍스 강타!
네.
가로막힙니다. 이십 대 십칠. 두 선수가 겹쳤어요. 알리의 강타 성공입니다.
아, 이전과는 확실히 달라진 알리 선수입니다.
날카로운 서브.
어,
선수들이 겹쳤어요. 밀어냈고 수비됐습니다. 표승주의 오픈. 이재영. 그리고 톰샷 쪽으로 스파이크! 살려냈습니다. 반격 알리 강타!
어, 수비 좋습니다.
자, 살렸어요. 그러나 공격을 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갑니다. 이고은의 선택. 표승주 밀어넣기.
선택도 좋았고 표승주 선수가 어떻게 보면 표승주 선수가 개인기 득점일 수도 있습니다.
예,
상대의 블로킹 높이와 타이밍을 절묘하게 뺏었습니다.
그러네요. 서브의 알리. 조송화. 가운데 김세영.
아, 저 진작에 김세영 선수가 점유율이 더 많이 나왔었어야 됩니다.
네. 이고은. 이소영. 터치아웃 득점.
네.
경기를 끝냅니다. 이십오 대 이십, 세트스코어 삼 대 영. 지에스칼텍스가 흥국생명의 연승을 멈춰 세우면서 이 위로 한 단계 순위 도약에 성공합니다.